일단 결론부터 말하면 아닙니다. 부모 자식 간의 계좌이체를 했다라고 해서 금융정보분석원에 뭔가 부과가 되거나 그런 일은 없고요. 그런데 요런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와, 이거 보면 저도 쫄리는데. 안녕하세요. 세무법인 리치앤택스 이성원 세무사입니다. 오늘은요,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오히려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요. 고액으로 현금을 입출금했을 때 그때 과연 세무조사 대상이 되느냐. 뭐 지금 보면 유튜브에 막 그런 주제들 영상도 엄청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흉흉한 소문에 대해서 제가 직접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가시죠.
세무사님, 1,000만 원 이상 현금 뽑으면 CTR 대상된다, 뭐 이런 무서운 말들이 있던데 이 CTR이란 게 정확하게 뭐예요?
CTR이라는 것은요, 뭐 영어로 <laughs> 말하자면 Currency Transaction Report, 고액 현금 거래를 보고한다 라는 이런 거를 뜻하는 건데요. 일명 이 CTR 제도는 하루에 1,000만 원 이상의 현금이 이제 입출금 되거나 그럴 경우에 은행 등에서 거래자가 누구인지, 그 다음에 언제 거래했는지, 입출금 금액들은 얼마인지를 이 객관적 사실만을 가지고 전산으로 FIU에 자동으로 이제 보고하는 제도를 말하는 거거든요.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, 왜 그렇게 CTR 제도에 대해서 많이들 소문이 나냐면, 이 객관적 사실이 자동으로 보고가 되는 것이지 이 입출금 내역에 대한 어떤 거래 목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보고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. 물론 우리가 은행에 가면요, 고액의 현금을 가지고 뭐 창구에서 이제 입금하거나 출금을 하려고 할 때 은행 직원분들께서, 창구 직원분들께서 물어보세요. 이거 인출 사유가 뭐예요? 혹은 입금 사유가 뭐예요? 이거 어디다 쓰려는 거예요? 라고 물어보면 저는 좀 기분 나쁘더라고요. 아니, 내가 내 돈 들어가겠다라는데 보면서. 그런데 이런 목적이, 물어보는 목적들이 다 있어요. 어떤 의심거래에 대한 보고 대상인지를 좀 확인하려고 이게 여쭤보시는 거거든요. 딱 보고, 아, 이거 탈세할 것 같은데 뭔가 쎄한데 라고 해가지고 막 FIU에 막 보고하고 이런 목적은 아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.
고액 현금거래 보고제도, 이거 왜 하는 거예요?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1,000만 원 이상 현금 거래에 대해서 보고를 뭔가 법제화하고 의무화함으로써 이 자금 세탁이나 어떤 불법 자금의 유출입과 같은 그런 비정상적인 금융거래를 차단하기 위한 제도고요. 그것을 이제 목적으로 보고 있거든요. 근데 현금 거래를 보고 대상으로 삼은 이유가 이제 현금에는 꼬리표가 없어요. 현금에 뭐 자기 이름 써놓거나 그러진 않잖아요. 그래서 이 대부분의 자금 세탁 거래라든지 아니면 어떤 불법 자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대부분 현금으로 좀 이렇게 시도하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현금을 대상으로 한 이런 제도가 생긴 거고요. 뭐 요약하자면 1,000만 원 이상의 어떤 현금을 가지고 출금을 하거나 입금했을 경우에 그 FIU에 보고되는 목적은 기본적으로 돈 세탁 거래라든지 아니면 불법 자금의 유출입을 차단하기 위한 목적이지, 뭐 흔히들 이제 소문에 떠도는 부모 자식 간의 계좌이체 뭐 한 거에 대해서 이 탈세를 포착하여서 세무조사를 하기 위한 목적은 아니다라는 것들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물론 이 고액 현금을 출금을 한 게 이 조세 탈루 목적으로 만약에 사용될 경우에는 당연히 국세청에서 보고가 되겠죠. 국세청에 보고가 되고 이 해당 정보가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는 물론 있어요. 그런데 부모가 1,000만 원 이상 무조건 현찰 좀 출금했다고 해서 그것을 뭐 무조건 세무조사 나온다, 그렇게 겁먹을 일은 아니다라는 겁니다.
세무사님, 그러면 현금 출금 말고 부모랑 자식 간에 1,000만 원 이상 계좌이체하면 이것도 CTR 보고 대상인가요?
일단 결론부터 말하면 아닙니다. 이 고액 현금 거래 보고 대상은요, 1,000만 원 이상의 현금의 입출금이라든지 아니면 은행에서 수표와 현금이랑 이게 바꾸는 거죠. 이제 운송을 좀 이렇게 하기 <laughs> 위해서. 그다음에 ATM기에서 고액 현금을 막 입출금 한다든가 뭐 이런 경우에는 이게 CTR의 보고 대상이 되지만, 계좌 간 이체라든지 뭐 공과금을 수납한다든지 아니면 법원에 공탁금을 낸다든지 하는 것들은 당연히 보고 대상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 부모 자식 간의 계좌 이체를 했다라고 해서 금융정보분석원에 뭔가 보고가 되거나 그런 일은 없고요. 부모님이 자식에게 또는 이제 자식이 부모님에게 계좌 이체할 일이 있다면 안심하고 이체해도 괜찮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.
세무사님, 최근 그러면 유튜브 같은 곳에서 뭐 현금 뽑으면 세무조사 받는다 이런 거는 그냥 흉흉한 소문에 불과한 걸 수도 있겠네요?
썸네일 같은 데 보면요, 현금 뭐 주면은 뭐 세무조사 나온다 자극적으로 뭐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, 그건 제 생각에는 그냥 조회수를 위한 어떤 후킹성 멘트에 불과하다고 생각하고요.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 CTR 보고 내용을 국세청에 이제 제공합니다. 해서 국세청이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될 수 있어요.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, 모든 이 CTR 보고 내용이 국세청으로 제공되는 것도 아니고, 그 다음에 보고받은 내용을 무조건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하는 것도 아닙니다. 중요한 거는요, 얼마나 많은 고액의 현금을 자주 입출금했느냐가 중요한 거지, CTR 보고가 되었다라는 것 자체로 세무조사 대상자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런데 요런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와, 이거 보면 저도 쫄리는데, 요런 카톡 받았다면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내용을 이렇게 보면요, 금융정보분석원에서 나 이거 국세청에다가 너 고액 현금 이거 한 거에 대해서 이거 국세청에다가 얘기했어 라고 하는데, 이 FIU는요, 국세청 현금거래 자료를 인계할 경우에는 자료 제공일로부터 10일 이내에 당사자에게 인계 사실을 통보하도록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카카오톡으로 보통 이렇게 보내는데, 자, 이런 카톡을 받았으면 이미 내 현금거래 정보가 이제 국세청에 넘어갔다라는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모든 고액 현금 거래 정보가 국세청에 넘어가는 것도 아니지만, 또 만약에 일단 FIU에서 국세청으로 정보가 넘어간 순간은 탈세 혐의가 있으니 좀 검토하시고 조사하려면 하세요 라는 이런 뜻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금 긴장하셔야 될 거예요.
그러면 세무사님이 일하면서 보셨을 때 부모 자식 간에 돈 거래하면서 세무조사 나온 경우가 뭐가 있나요?
일단은 그 FIU에서 국세청에 자료를 뭔가 이렇게 쐈다라는 거는 굉장히 좀 드문 경우이긴 해요. 그러니까 대부분의 경우에는 언제 이제 세무조사 위험성이 많이 높아지냐면, 뭐 통상적으로 뭐 부동산을, 고가의 부동산을 뭔가 취득했다던가 아니면 10억 원대 이상의 뭔가 전세를 보증금을 뭔가 쌌다던가 아니면 뭐 굉장히 고가의 차량을 매입했다던가 뭐 통상적으로 이게 등기라든지 등록을 좀 요하는 경제 행위를 많이 할 적에 세무조사 발생 위험이 있는데요. 뭐 예를 들어서 자녀가 생백수인데 부모가 돈을 이렇게 몰래 이렇게 싸줘가지고 그걸 가지고 뭐 아파트를 한 대 뭐 고가의 아파트를 장만했다던가 아니면 현금 장사만 한 거죠. 그래서 국세청에 세금 신고도 하나도 안 돼 있는데 이분이 이제 돈 벌었다고 나 이제 성공했으니까 누리자라고 하고 막 고가의 아파트 막 스포츠카 같은 거 만약에 산다던가 그런 경우에는 이 세무조사에 대한 위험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건 사실이고요. 잔금 치르고 저희한테 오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. 그러니까 뭔가 구입 계획이 셌다, 뭐 계약금 주고 이르기도 전에, 계약하기도 전에 일단은 저희 같은 세무사님들이랑 무조건 이 자금조달 계획서라든지 요거 관련해서 꼭 한번 상담을 받아 보시는 게 안전하다. 저희가 실제로 그런 거 되게 많이 했거든요. 그러니까 뭐 대출을 조금 더 오늘은 최근 이 흉흉한 소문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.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지금까지 리치앤택스의 이성원 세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돈 벌어서 돈 벌어서 부모님께 용돈 드리자. 효도하자. 계좌이체로 사랑 전하고 맘 편히 당당하게 살자.